다 죽고 너 하나 남았다. 고맙다, 안 죽고 살아있어줘서. 네가 내 마지막 희망이다.
뭐해? 좋아해. 물을 주고 난리야.
뭔 소리야? 좋아라니. 이게 어떻게 좋아?
깜짝이야.
어쩐지 용케 살아있더라. 뭐해?
아, 나 이거 어디에다 좀 쓸 데가 있어가지고.
그래. 이것도 갖다 팔아. 응? 이것도. 이것도 갖다 팔고.
이거 왜 팔아?
또 뭐가 있냐? 어? 자, 이거. 어? 이것도 갖다 팔고. 어? 또 이것도.
어쩌는 거 왜 저래?
어? 이것도 갖다 팔아. 어? 연금 마켓에 올리든가. 어? 어차피 손님도 없고 월세도 밀려서 쫓겨날 판에 이게 다 무슨 소용 있겠어. 그나마 있던 희망도 가짜였다니. 애당초 시작하지 말 걸 그랬어. 넌 그때 날 말리지 않고 뭐 했어?
나한테 그래.
아니야. 회사를 그만두는 게 아니었어.
형부 울어? 아, 우네. 왜 울어?
아니야. 호르몬 때문이야. 40 넘으면 호르몬 때문에.
진짜 처제 앞에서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해, 진짜!
아, 여기가 대체 어딘데?
아, 그래서 들어가 보면 안다고 오면서 몇 번 물어보는 거야.
어서 오십시오 형님. 고견우라고 합니다. 희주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형님? 나보다 분명히 나이는 어려 보이지만 초면에 대뜸 형님은 좀 부담스러운걸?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둘이 무슨 사이길래 내가 형님이지?
희주 가족이면 제 가족이나 마찬가지죠. 오늘부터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좀 미안한데 헛소리 그만하고 가서 커피 좀 내려줄래?
네.
뭐 어떻게 만난 거야?
아, 뭐 그냥 크리에이터 커뮤니티에서 만나서 같이 합방하고 그런 사이.
합방?
합동 방송. 뭔 생각하는 거야?
그 합방? 나도 그 생각한 거야. 야, 저거 우리 사무실에 있던 거 아니야?
어, 내가 쟤한테 뭐 부탁할 거 있어서 갖다 줬어.
야, 이건 뭐야?
아, 그 방음판인데 가끔씩 노래 커버도 하거든.
아니, 노래도 해?
어. 근데 지난번에 쟤랑 같이 듀엣 커버한 거 올렸는데. 형부 너 내 채널 구독 안 했지?
아유, 구독했지. 와, 노래 좋더라. 아, 알람 설정을 안 했나?
되시죠?
오, thank you.
구독자는 얼마나 되나?
예, 형님. 이제 곧 100만 갈 겁니다.
100만?
예, 형님. 이제 95만 남았습니다.
무슨 콘텐츠를 한다고?
그 뭐랄까. 온라인상에서 나라를 사랑하는 국민들의 애국심을 고취시킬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배포하고 나아가 이를 통해 세계 만방에 우리 민족의 우수성을 널리 알려 국위선양을 하고 있달까요?
What?
그러니까 후광 반사 효과라고 자신의 자존심이 낮을수록 어줍잖은 애국심에 의지해서 자부심을 채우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한 컨텐츠를 만들어주고 그걸로 수익을 창출하는 거죠.
뭐라는 거야?
소위 말해 국뽕 채널이다 이거지.
뭔 뽕?
지구 최강의 나라, 그 미국의 국민들이 우리나라로 귀화하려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K-드라마, K-팝, K-푸드로 전 세계인들의 한국 사랑이 연일 높아지는 가운데 한국 문화에 중독된 미국인들이 연일 한국 대사관에 찾아가 무조건 귀화를 허용해달라며 난리가 났는데요.
아니, 이런 걸 사람들이 본다고?
700명 봤습니다. 벌써 올린 지 정확히 57분 만에.
하, 그러면 뭐해 견우야. 가짜뉴스라고 노딱 붙어서 수익 창출도 못하는데.
하지만 후원금이 쏠쏠합니다.
얼마나?
이틀에 한 번 치킨 시켜 먹고 있습니다.
아이, 야, 넌 또 그걸 자랑이라고 말하냐? 어?
너 여기 왜 오자고 한 거야?
아, 제가 형님 얘기 듣고 생각해본 아이템이 있는데요.
앉으시죠.
산재공화국. 안타깝게도 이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불명예스러운 타이틀을 가지고 있음에도 사람들은 산재에 무관심하고 자신과 연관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죠. 자신들도 얼마든지 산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망각한 채 말이죠.
그래서 뭐 어쩌자고 뭐 산재 콘텐츠라도 하자는 얘기야? 그게 돈이 되나?
형님, 우리나라 산재는 말입니다. 안전수칙 안 지키고 안전장비 제공 안 하고 안전설비 미설치해서 벌어지는 게 상당수입니다. 이게 어떻게 산재입니까? 인재죠.
완전 인재지.
그런 곳을 찾아가서 고발하고 현실을 알려 변화를 촉구하고 그런 것도 좋지만 그건 하순화하는 방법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입니다, 형님. 관심은 곧 돈입니다. 그런데 이때 관심은 푼돈이고 어떤 사람들은 관심을 받지 않기 위해서 큰 돈을 냅니다.
누가?
누구긴 누구겠어. 안전장비 미설치하고 산재 사고가 나도 은폐하려는 사업장이지.
형님이 그런 곳을 찾아가서 컨설팅을 하시고 비협조적으로 나올 경우에는
니들이 영상으로 찍어서 협박하고.
<laughs> 공익제보라고 하시죠.
아유, 아유.
아,
야, 참나. 아니, 무슨 얘기를 하나 했더니 지금 뭐 같이 사기를 치자는 얘기야?
어머, 사기라니? 말을 또 왜 그렇게 해?
말은 똑바로 해야지. 이게 사기가 아니면 뭐가 사기인데.
형님, 우리나라 영세 제조업체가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어림잡아도 53만 개가 넘습니다. 그중에서 안전설비 다 갖추고 있는 데가 얼마나 될까요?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말고 형님이 그런 공장들 찾아다니면서 컨설팅 해주면 고객사도 확보하고 산재사고도 예방하고.
좋다. 그래, 뭐 다 좋아. 근데 무슨 노무사가 막 아무데나 가가지고 막 들쑤시고 다녀야 되는 뭐 그런 건 줄 알아?
아우, 답답해 죽겠네. 이보세요, 사장님! 아니, 형부. 지금 뭐 혼자서 직업윤리 챙기시려고 하시는데? 그래, 그래라. 근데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지킬 거 다 지키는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 하지만 안 그런 놈들도 있잖아. 그런 놈들한테 찾아가서 겁 좀 주자는 게 뭐가 그렇게 나쁜 짓이냐는 거야. 그 따지고 보면 배트맨?
배트맨.
배트맨이랑 비슷한 거지. 사회에 꼭 필요한. 어? 그리고 산재로 사람이 죽으면 그 사장들 열의 아홉은 벌금 내거나 집행유예로 하면 끝난다니까. 그게 너무 어이없지 않아?
통계적으로 실형받는 사람은 극소수 0.591%입니다.
됐고, 그 준비들은 많이 한 것 같은데 그거 해서 성공할 확률이 0.591%나 될까 모르겠다.
아, 야, 너 이거 왜 적었어?
아니, 이거 숫자가 좀 복잡해서.
이게 되네.
어우!
저 귀마개 착용하셔야 돼요. 귀마개. 자, 이거 안전모 미착용. 소화전 오래된 것 같다. 환풍시설도. 소화기 관리 상태 불량. 위험물 보관 상태 불량. 아야야야야야, 아이 조심 위에 위에 위에. 어디? 야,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방진 마스크 미착용.
분진 농도 30mg.
한 번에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
자문 계약한 회사들도 하나둘 늘어나고 이 정도로 무리라고 하는 건 좀 그렇죠, 사장님.
그치.
뭐야, 형부 쫄?
쫄기는 그냥 신중한 거지. 아, 일 좀 잘 된다고 뭐 건방 떨다 한 방에 훅 가는 놈들 한둘이야.
아, 저놈의 자벌레 근성 또 나오네, 또.
뭔 벌레?
아니, 형부. 말 나온 김에 우리 판을 좀 더 크게 벌려보면 어떨까?
무슨 판?
아, 언제까지 중소기업만 상대할 거냐고. 저기 외곽 쪽에만 나가도 규모는 있는... 내 말 듣고 있어?
어.
아니, 저기 외곽 쪽에만 나가도 규모는 있는데 운영은 엉망진창인 공장들이 꽤나 있더라고.
그럼.
발동 걸렸을 때 확실하게 땡겨서 어? 파트너 노무사도 데려오고 사무실도 이거보다 좀 더 늘려서 그럴싸한 노무법인 만들자 이거지.
지금도 괜찮은데.
그러면 언니 잔소리가 좀 줄지 않을까 싶어서.
미주가 알아? 우리 무슨 일 하는지?
자세한 것까지는 얘기 안 했고 요즘 일이 잘 되고 있다고만 내가 슬슬 풀고 있어. 아니, 내심 기대하는 눈치더라고. 뭐 형부 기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싸! 형님, 이것 좀 보십시오. 이 공장 대박 아닙니까?
왜? 뭐 검색했어?
뭐해? 시동 안 걸고?
아싸!
나이스.
에어컨 틀어놓을 테니까 5분 뒤 내려오십시오.
오.
내가 길을 좀 잘 들여놨어. 여기가 형부 진짜 구린 냄새가 나. 산재 사고가 잦은 곳인데 이상하게 사업주가 처벌받는 자료는 안 나와. 그 말인즉슨 요리조리 잘 빠져나갔다는 거거든?
확실히 규모가 있어 그런가? 차 봐, 저거 개 비싼데.
그니까.
잠깐.
응?
우리 정산 비율 다시 정하자. 6대 4. 내가 6.
뭐야, 장난해? 우리가 판치고 운전하고 딜까지 치는데? 우리가 잘하는 건 얘랑 나랑 반 나누면 일하는 건데 형부 혼자 욕하고 우리가 일하는 게 말이 되냐?
어차피 나 없으면 안 되는 그림이잖아.
어머나, 뭘 단단히 착각하시나 본데 한 해 배출되는 노무사만 500명이야.
그중에 이렇게 짜치고 허접한 일도 좋다는 노무사가 몇이나 되겠어.
5대5. 더는 안 돼. 진짜 안 돼. 절대 안 돼.
오케이, 딜.
딜.
전 이도 괜찮았습니다.
그래, 잘해보자고 동서.
네, 형님.
왜? 무슨 일이야?
제가 급작스런 개인적 이슈가 생겨서 그런데.
개인적 이슈? 그게 뭔데? 왜?